안녕하세요, 파주 심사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일 전기 온풍기 HEF-3310R, R은 리모컨의 약자입니다. 3310R을 구매했는데요. 제가 사무실이 중앙난방 시스템이기 때문에 밤에 야간 작업할 때 너무 추우니까 전기 온풍기를 구매했습니다. 전에 있던 사무실에서 그냥 3300을 써봤거든요. HEF-3300. 그게 진짜 정말 최고의 성능이었어요. 이거 켜놓으면 진짜 따뜻해요. 일단은 왔으니까 언박싱부터 시작하시죠. 참고로 협찬 아닙니다. 누가 구독자 300명도 안 되는데 협찬을 해주겠습니까? 맞죠?
와우.
뭐가 상당히 리모컨. 설마 반품 들어온 걸 보내진 않았겠죠? 이거 제조 연식 봐야 돼. 2017년도 이후에 나온 제품이 절전이 더 잘 된다고 제가 봤거든요. 다행히 2018년도 10월 생산 제품이네요. 2018년도 10월이면은 지금이잖아. 진짜 제일 최근의 제품을 보냈네. Thank you. 리모컨을 한번 뜯어볼까요? 이거 봐, 누가 이거 썼던 거 보냈어, 이씨. 이거 이빨 자국 나있네, 이씨. 오, 퀄리티가 상당히 좋아졌는걸요? 오케이. 어떻게 작동되는지 한번 켜볼까요? 저 지금 처음 켜봅니다. 아씨. 뒤쪽에 스위치를 on하고, 오, 현재 온도 23도. 우와, 씨. 대박. 다시 한번 저도 좀 켜보겠습니다. 가자. 오, 바로 나온다. 오, 바로 따뜻한 바람 나오는데? 자, 리뷰 시작에 앞서 가장 궁금하신 거, 제품이 따뜻하냐? 엄청 따뜻합니다. 코일 방식이 아닌 PTC 히터로 기존 코일 방식보다 안전하고 효율성이 좋은 제품입니다. 제가 다른데 추운 건 참아도 진짜 발 시려운 걸 절대 못 참거든요. 발이라도 따뜻하자고 구매했던 HEF600과 히피한 PTC 전기 온풍기는 엄청 추운 날에는 키나 마나입니다. 하지만 이 녀석은 다르죠? 데울 수 있는 면적이 10평으로 켜자마자 금방 따뜻해집니다. 이건 정말 믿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가장 빠른 시일 내에 미니 온풍기인 HEF600 제품과 히피한 전기 히터 제품 리뷰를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자, 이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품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래 등급인 3300은 온도 센서가 없고 위쪽이 다이얼로 되어 있어서 그냥 돌리면 되는 상당히 심플한 방식인데 이건 처음 보면 약간 어리둥절합니다. 일단 처음으로 자동 온도 조절 센서인데요. 전원을 켜고 그냥 제가 만약에 실내 온도를 27도로 맞추고 싶다라고 이렇게 선택을 해놓으면 알아서 강하게 나왔다가 알아서 약하게 나왔다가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조절을 하는 기능이고요. 그리고 난방 조절은 첫 번째 단계가 약풍, 두 번째 단계가 중풍, 세 번째 단계가 강풍입니다. 그리고 절전 모드. 절전 모드를 키면 이렇게 LCD에 절전이라고 뜨게 되는데요. 절전은 자동 온도 조절이랑 약간은 비슷한 개념인데 최소의 전력으로 최적의 온도를 맞추는 그런 기능입니다. 실제로 제일 약하게 계속 나와요. 타이머 기능은 예약 시간이라는 버튼인데요. 이렇게 1시간이냐 2시간이냐 4시간이냐 6시간이냐 8시간이냐 계속 키느냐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처음 설정은 이 제품의 전원을 최초로 켰을 때 무조건 2시간 있다 꺼지도록 자동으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 이 기능은 제가 깜빡하고 온풍기를 켜놓고 갔을 때 자동으로 제품이 꺼지게 되니까 유용한 기능이겠죠? 그리고 좌우 회전은 눌렀을 때
안에 있는 회전부가 자동으로 회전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리모컨입니다. 리모컨은 제조 연식에 따라 약간 디자인이 차이가 있는 것 같던데 저는 2018년형으로 가장 최신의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리모컨으로 조절은 제가 상단으로 건드렸던 모든 기능을 리모컨으로 대신 할 수 있습니다. 제품 소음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HEF-3310R 제품은 상당히 슬림하고 조용하다고 제품을 광고하고 있는데요. 실제로도 정말 조용한 수준입니다. 소리는 제가 정확히 전달해드릴 수 없기 때문에 데시벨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약풍일 때 소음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약풍입니다. 42데시벨로 조용한 도서관 수준의 소음이고요. 그리고 중풍도 50데시벨로 약간은 조용한 수준의 도서관 수준입니다. 그리고 강풍 최대 54데시벨로 인간과 인간의 대화 소리에 준하는 소음입니다. 소음 자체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닙니다. 특히 약풍으로만 틀어도 상당히 따뜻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소음 합격!
그 다음은 장점, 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장점, 디자인이 예쁩니다.
온라인으로 제가 직접 사기 전에 이 상판 디자인이 상당히 촌스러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상당히 고급스럽고 마감이 잘 돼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봐도 온풍기 치고는 슬림한 디자인이고 그냥 심플한 디자인이라 어디에 놔도 잘 어울리는 편이고요. 또 제품 색상이 화이트 색상이라 제 사무실이랑 잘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정말 따뜻합니다. 강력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한국 브랜드, 한국 제조 제품으로 믿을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마감도 뛰어나고요. 네 번째, 리모컨이 있어서 정말 편합니다. 다섯 번째, 3310R만 가지고 있는 기능이긴 한데 날개가 좌우로 회전을 해서 한 곳에만 바람이 집중되는 게 아니라 바람을 이렇게 이렇게 퍼뜨려 가지고 따뜻한 바람을 잘 퍼뜨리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단점! 상당히 건조합니다. 30분 이상 켜놓으면 눈이 뻑뻑해져요. 두 번째, 전기 사용량이 강풍으로 틀었을 때 3000W, 중풍으로 틀었을 때 2000W, 약풍으로 틀었을 때 1500W인데 강풍으로 틀었을 때 3000W죠. 하루에 5시간 틀었을 때를 기준으로 한 달 나오는 전기세가 약 8만원 정도 되고요. 약풍 1500W로 하루 5시간을 틀었을 때 한 달 기준으로 전기세는 약 3만원 정도가 나옵니다. 이거는 일반 가정에서 틀었을 때 이야기고, 저는 사무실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전기세가 이거보다 훨씬 저렴한데요. 이 녀석을 일반 가정용으로 사용한다고 쳤을 땐 에어컨과 맞먹는 수준의 전기세가 나올 수도 있어요. 또 누진세랑 같이 적용되면 전기세 폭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가정에서 구매를 하실 예정이라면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만 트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약풍으로만 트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전기세에 대한 고민을 하신 뒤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근데 약풍으로만 틀어도 엄청 따뜻해지는 건 팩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일 불편한 거, 좌우 조절은 자동으로 되잖아요. 그런데 상하 조절이 제가 이제 수동으로 해야 되는데 이게 상당히 뻑뻑해갖고 진짜 불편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인데 이게 그냥 되게 부드럽게 이렇게 했을 때 내려가야 되는데 이게 상당히 부품이 뻑뻑하게 껴져 있는데 이게 잘 안 돼요. 그래서 움직일 수 있는 노하우를 터득했는데 손가락과 손가락을 이렇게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리시면 잘 내려갑니다. 왜 이렇게 만든지 모르겠어요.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리고 날개 조절하실 때 만약에 제품이 켜져 있으면 뜨거운 바람이 나올 때 손가락을 넣으시면 손이 딜 수도 있거든요. 바람이 엄청 뜨거워가지고. 그러니까 이거를 조절하실 때는 꼭 전원을 끄시고 상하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제일 불편해요.
자, 마지막으로 HEF3300을 사느냐 HEF3310R을 사느냐 둘 중에 고민이시라면 리모컨과 온도 센서 그리고 좌우로 자동으로 움직이는 기능을 빼고는 모두 동일한 성능입니다. 자동차로 따지면 동일 모델의 옵션이 좋냐 나쁘냐의 차이인데, 옵션이 안 좋다고 엔진도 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5만원 정도 더 저렴한 3300 버전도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리모컨이 있어서 편하긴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팁을 드리자면, 제가 전에 있던 사무실에서 그냥 미니 난로를 아무 생각 없이 멀티탭에다가 그냥 끼고 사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킬 때마다 항상 탄내가 났어요. 그래서 아, 이게 전기 히터니까 처음 킬 때는 원래 탄내가 나는구나 하고 그렇게 한 4개월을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나중에 사무실을 이제 이사할 때 그 멀티탭에서 코드를 빼려고 하는데 코드가 안 빠지는 거예요. 왜 안 빠지지 하고 억지로 팍 빼봤는데 콘센트가 완전 녹아가지고 진짜 불나기 일보 직전이었던 거예요. 멀티탭이 완전 다 완전 녹아 비틀어져가지고 정말 한 하루 이틀이라도 만약에 더 켰다면 정말 큰 불이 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때만 생각하면 정말 아찔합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팁이 뭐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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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조해도 모자라지 않을 정도로 강조를 드리고 싶은데,
전기난로를 사용하실 때는 벽면에 있는 콘센트에 꼭 바로 연결하시거나 제품의 선이 짧아서 벽면에 바로 꽂을 수 없는 상황이면 이렇게 생긴 대용량 멀티탭을 사세요.
진짜로 따뜻하려고 히터 사셨다가 집을 홀라당 태워 먹으실 수도 있습니다. 불나면 모든 게 끝입니다. 안전, 안전, 또 안전. 한일전기 HEF-3310R 제품에 대해 리뷰를 해봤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한 4일 정도 써보니까 약풍으로만 틀어도 정말 따뜻해지고 제품 퀄리티도 정말 괜찮은 편이어가지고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을 잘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겨울 내내 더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주말이네요. 행복한 주말 되세요. See you soon, guys.